아, 맞아.
호텔 공포썰 얘기가 나오던 중
그 호텔이나 숙박업소 쪽에 좀 저런 공포썰들 좀 많더라고. 야간 투시경으로 이십 분간 군대에서 귀신 구경을 했었다고?
군대 썰이 나오게 되는데.
아, 근데 맞아. 군대에서도 귀신 되게 자주 본다면서? 군대에서 조금 약간 공포썰 같은 거 많았었던 것 같은데, 내 기억상. 인원 체크했는데 한 명이 없었다. 어? 탈영. 한 명 입구까지 갔다. 아, 진짜? 와. 내 방송에서 누가 제일 먼저 민방위도 졸업하려나? 그때쯤 되면은 내 방송 안 보려나? 그때까지 방송해주는 거냐고? 씹덕 졸업이나 해. 그때쯤 됐으면은, 어? 그때쯤 됐으면 씹덕 졸업해야지 무슨. <laughs> 그때까지 방송해주는 거야 이러고 있네. 근데 내 방송은 십 대, 이십 대들이 안착하기가 조금 힘든 방이긴 해. 왜냐면 생각해봐. 여기 다 아저씨 냄새 나잖아 얘들아. 어? 아저씨 냄새 풀풀 나는데 십 대, 이십 대가 아 씨발 이게 뭔 냄새 이러고 나가지. <laughs> 앉아있겠냐고 얘들아. 어? 니들 맨날 내 방송 와가지고 어? 군대 얘기하는데 십 대, 이십 대가 앉아있겠냐고. <laughs> 신내 나거든? 아저씨 신내 나거든? 조용히 해. 아니 이십 대라고 너무하다고? 아니 나 진짜 궁금한 거 있어. 영창 가면 뭐해? 너네 가봤니? <laughs> 아 지금은 영창이 없어. 그럼 뭐가 있어? 책 읽어? 음, 가본 적이 없어. 음. 만창 다녀왔어. <laughs> 뭐 하다가 만창을 다녀와? 궁금하다. 도대체 군대에서 뭘 하면은 만창을 다녀와? 뭐 탈영이라도 하셨어? 폰 걸려서 영창 가. 아, 폰 걸리면은 영창 가? 아, 옛날에는 폰 걸리면 영창 갔었어? 음, 하긴 너 군대 갔었을 때는 핸드폰 자유 아니었으려나? 나 그 얘기를 들었어가지고 그게 진짜는 좀 궁금해서 그 영창 가면 잠을 안 재운다는 얘기가 있더라고. 그래서 그게 진짜인지 좀 궁금하더라. 그건 신고해야 돼? 아, 그래? 아, 그거 구라야? 아, 잠만 자다 와? 어. 아니, 영창 아직도 있으면은 저기 현역 한 명 있으니까. <laughs> 아니, 궁금하잖아. <laughs> 어, 현역 친구 한번 영창 한번 다녀와서 어떤지 뭐 하는지 좀 <laughs> 궁금하니까. 너네한테 이는 어쩌고 얘기하면 안 된다. 아니, 왜? 왜? 아니, 그렇다고 이미 한참 전에 제대한 친구들 보고 재입대해서 영창 한 번만 다녀와주면 안 되냐고 물어보기에는 좀 그렇잖아. 내가 아니, 군대 이야기 받아주는 버튜버 이건 좀 귀하다고?
아쿠마다.
내가 하지 말라고 해도 쟤네들은 군 버튼 눌리면은 계속해. 군대가 그렇게 좋으면은 재입대나 하든가 얘들아. 어? 요즘에는 군대도 폰 사용도 가능한데, 어? 재입대해서 군대 내에서 내 방송 보면 되겠네. 안 받아주면 어쩔 수 없고 안 받아주는 거는 유감. 그래 얘들아, 내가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